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아이씨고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예. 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가자.
에너지 부족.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란
에너지가
그렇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모자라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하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상황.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상황은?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해내죠. 목표에 접근함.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에너지가 모자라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부족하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반드시 해내죠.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준비 끝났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이동 중.
에너지가 모자란.
반드시 해내죠.
몸이 근질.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여기는 노. 방금 뭐라고 하셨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로봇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프로다.
에너지가 모자란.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목표에 접근함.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알겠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네. 쟤들이 누구랬죠?
확인했습니다. 그들과 우리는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은폐 신호 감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이동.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내가 가겠습니다. 하지만 출발.
여기는 노바. 개시. 프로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 방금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여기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상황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뭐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합니다.
모자라. 에너지가 부족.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모자라.
드라이브나 좀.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상황은?
뭘 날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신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준비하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이동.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모자랍니다.
끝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가고 있습니다. 다시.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요.
끝난 일이라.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작전 개시. 제거합니다. 하, 정말 대단한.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노바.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무기장전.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이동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작전을
상황은
준비 끝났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상황은
준비 끝났습니다.
예. 라자. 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뭔 일 있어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하다.
반드시 해내죠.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뭐라고 하셨죠?
테라진은 궤도에서 핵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대로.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빠빠라빠뿌!
상황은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상황은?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드론 활성화.
상황.
에너지가 부족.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일 있어요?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상황은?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에너지가 모자란.
장난 아닙니다.
명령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방어드론
상황은?
에너지가 모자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끝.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드라이브나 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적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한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듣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하다.
걱정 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몸이 큰지
상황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는 노바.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겠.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이동 중.
핵탄두 장전 완료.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명대로 가고 있습니다. 공격. 알겠습니다. 이동 중.
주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뭘 날려버릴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말씀하십시오.
조일레이 주점에서 할 이야기거리가 늘었네.